인류의 구원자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한 지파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신약 마태복음 1장에 있는 예수님의 계보를 보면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유다지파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유다지파에서 태어났을까요? 장자 루벤도 아니요, 제사장 계통의 레위도 아니요, 구약시대 예수님의 예표라고 할 수 있는 요셉 지파도 아니요. 무슨 이유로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를 택하셔서 그 혈통으로 나신 것일까요? 여기 어떤 하나님의 의도하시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은 아닐까요? 레위 지파는 성결한 제사장 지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7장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지파에서 나올 수 없는 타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레위 지파에서 예수님이 오시면 구약의 레위 제사장 계통의 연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흠 있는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레위 계통을 통해서는 태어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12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는 일단 제외합니다. 그러나 나머지 11지파는 모두 가능합니다. 장자 루벤은 아비의 침상을 더럽혀서 장자권을 빼앗긴 자입니다. 또한 시므온은 레위와 함께 칼을 잔혹하게 써서 잔해하는 칼이라는 말을 같이 들었었던 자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족보에는 여자들과 죄인들도 포함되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러한 허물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할 수 있는 요셉의 지파도 매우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여튼 레위 지파를 제외한 11지파가 모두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예수님은 유다 지파에서 오셨습니다. 무언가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이유에 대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 먼저 창세기 44장부터 더듬어 봐야겠습니다. 때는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곡식을 사러 온 나머지 형들이 요셉 앞에서 무릎 꿇고 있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자기의 신분을 속이고 베냐민을 볼모로 잡아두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형제들 중에서 유다가 총리 요셉 앞에 나와서 애원을 합니다.
창세기 44장 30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비의 생명이 아이의 생명과 서로 결탁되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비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아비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비의 흰머리로 슬피 음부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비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를 지리다 하였사오니 청컨대 주의 종으로 아이를 대신하여 있어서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아이는 형제와 함께 도로 올려 보내소서. 내가 어찌 아이와 함께 하지 아니하고 내 아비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제가 내 아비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가나안 땅에 계시는 아버지 야곱을 생각해서라도 유다는 반드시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올라가야겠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자기가 볼모로 잡힐 테니까 동생 베냐민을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애굽 총리에게 간청을 한 것입니다. 유다의 이러한 희생정신, 형제 사랑의 마음, 그리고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은 그 앞에 있던 총리 요셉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요셉은 드디어 정을 억제치 못하고 방성대곡하면서 웁니다. 창세기 44장 30절, 45장 1절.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에게 자기를 알리니 때에 그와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요셉이 방성대곡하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그리고 자기가 바로 그 옛날 팔려갔던 요셉임을 드디어 그 형들에게 말하게 됩니다. 이처럼 유다는 놀라운 사랑과 희생정신을 발휘해서 요셉을 감동시켰던 것입니다. 유다는 과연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희생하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데려가고자 하셨던 예수님의 모습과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러한 일을 행하신 분이 아닙니까? 이는 예수님의 모습과도 정확히 어울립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자기가 대신 죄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시키셔서 하늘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시는 일을 하셨지 않습니까? 유다가 자기 형제 베냐민을 이렇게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모습이 주님의 모습과 그 성격에 있어서 정확하게 일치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유다의 이 베냐민을 향한 희생적인 사랑은 성경 속에서 계속됩니다. 이때 이후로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아주 특별한 사이가 됩니다. 이 두 번째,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관계 두 번째를 한번 보십시다. 이 사사시대에 베냐민 지파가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못된 짓을 저지르고 이를 회개하라는 다른 지파 형제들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열을 정비해서 그 남자들이 다른 지파들과 싸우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11지파 연합군과 베냐민 지파가 서로 싸우는 동족상잔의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저 베냐민을 치러 올라갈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먼저일지니라. 사사기 20장 18절에서 말씀하시죠. 베냐민 지파에게 싸우러 가는데 나머지 11지파 중에서 특별히 하필 유다 지파에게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지파와 싸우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전쟁은 참으로 이상했습니다. 그들은 베냐민 지파와의 전쟁에 앞서서 분명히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고 하시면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선봉이 된 이스라엘 다른 지파 연합군이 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가 다시 나가서 우리 형제 베냐민 지파와 싸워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자 하나님께서는 또 올라가서 치라 하시면서 분명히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다시 베냐민 지파한테 패해버립니다. 두 번씩이나 패해버립니다. 참 이상합니다. 하나님께 묻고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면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다른 성경에 있는 모든 그와 같은 경우에는 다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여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전투를 벌였는데 그것도 두 번씩이나 베냐민 지파에게 패해버립니다. 이제 세 번째 하나님께 묻고서 다시 싸우러 올라가서야 비로소 베냐민 지파에 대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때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은 600명만 살아남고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지파가 궐이 날 정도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싸움에 참가했던 다른 지파 연합군들은 오히려 승리한 후에 기쁜 것이 아니라 안타까워서 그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가 없어져 버릴까봐, 아예 없어져 버릴까봐 그 600명에게 아내를 구해줘서 결혼시켜주고 하는 그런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유다가 선봉이 되어서 베냐민 지파와 싸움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싸움이면서도 유다 지파가 오히려 두 번씩이나 패하게 했던 싸움, 이상하게도 마음 내키지 않는 싸움입니다. 유다와 그를 사랑하는 베냐민 지파의 독특한 관계 때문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관계 세 번째로 이제 나중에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자 베냐민 지파인 사울 왕이 이상하게도 유다 지파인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원치 않는 싸움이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 사이에 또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울은 다윗을 해하려고 하지만 유다 지파인 다윗은 사울을 해하려 하지도 않고 끝까지 도망 다닐 뿐입니다. 유다 지파는 베냐민을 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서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서로 극진히 우정을 나누죠. 다윗과 요나단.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유다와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이 상반되면서도 서로 사랑하는 묘한 관계를 여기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관계 네 번째. 이와 같은 특별한 관계는 솔로몬 왕 이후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질 때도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지는데 북쪽은 10지파가 모여서 북이스라엘을 이루고 남쪽은 놀랍게도 유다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가 같이 모여서 남유다를 이룹니다. 참 그것도 묘하게 그렇게 됐어요. 남쪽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 북쪽은 나머지 10지파. 나라가 둘로 쪼개졌어요. 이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관계성이 정말로 이상합니다. 이것은 우연히 결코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뭔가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그 다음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관계 다섯 번째입니다. 신약시대에 넘어와서도 이 두 지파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와 바울의 관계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유다지파이고 놀랍게도 바울은 베냐민 지파입니다. 바울은 청년 사울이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던 살기 등등한 대적자였습니다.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핍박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지파의 예수님은 이러한 사울을 빛으로 만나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이 둘 사이는 싸움의 관계에서 사랑의 관계로 변하여서 바울은 신약의 제일 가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겠다고 이러한 고백을 한 놀라운 주님의 사랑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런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이 관계가 결국 신약시대 예수님과 바울의 관계까지 이어집니다. 뭔가 깊은 숨어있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죄인인 우리 모두를 상징합니다. 야곱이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예언할 때도 이렇게 예언을 했죠. 물어뜯는 이리와 같다. 물어뜯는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이런 물어뜯는 이리와 같은 성품을 지닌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유다지파의 희생정신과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사랑하게 만드시는 그 원리가 성경 속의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관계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총리가 된 요셉까지도 감동시킨 야곱의 아들 유다의 놀라운 자기 희생과 형제 베냐민의 사랑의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의 본질을 창세기부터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다 지파가 주님의 지파로 채택된 이유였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5장 46절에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과연 실감납니다. 유다의 헌신적인 이 형제 사랑의 마음, 그리고 형제 베냐민을 구원해서 아버지께로 꼭 데려가야 되겠다고 하는 간절한 열망 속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의 나를 향하신 그 놀라운 희생적인 사랑과 나를 구원하셔서 하늘나라로 데리고 가야겠다는 간절한 열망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깊은 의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지파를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게 하신 것입니다. 베냐민은 바로 나고, 그러한 나를 끝까지 사랑하는 유다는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과 나의 관계를 성경 속에서 유다와 베냐민의 관계로 보여줍니다. 이것이 성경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성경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관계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런 뜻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이 과연 마음에 믿어지십니까? 정말 그렇다라고 마음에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성도님께서는 이미 들을 귀가 있는 것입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이제 자꾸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런 말씀을 자꾸 듣고 더욱 깨닫고 점점 믿음이 확고해지고 믿음이 자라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